풀만 먹더니 물 먹더라고.
산책 중이신 오리를 찍으러 왔습니다. 뭐하냐 니네? 옹심이 콩심이 뭐하시냐? 물 먹냐? 물 좋아해 오리들은. 어디 가냐?
한참 풀 먹었으니까 목이 말랐나 보다, 얘네들.
산책. 응. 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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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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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좋지? 산책하니까 니네도. 같이 가요. 같이 가. 같이 가. 뒤뚱, 뒤뚱. 빠르네. 뒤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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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뚱. 야, 니들은 좋은 데 산다, 야. 어?
넓죠. 집이 넓어.
그냥 뭐, 넓은 땅에서 뭐 마음껏 뛰놀고 먹을 거 있고 좋겠어, 니들은. 좋지? 풀 써먹고 널려있는 게 니의 음식이야. 웅심이. 어. 맛있냐?
뭘 이렇게 입을 따따따따따 하면서 먹냐? 어? 얌전하게 먹지 않고 풀을 먹는 거야. 벌레를 먹는 거야. 몸도 한번 흔들어주고.
아빠, 나 수박 먹고 싶은데 우리 수박 먹으면 안 돼?
어, 들어갈 거야 지금.
얼른 들어와.
어,
쟤 오리들도 빨리 들어오라 그래. 쟤네 웃긴다.
얘네 오리들 잘 놀고 있어.
들어가요.
가자.
저거 봐, 저러고 있어.
자, 우리를 수박 먹으러 갈 건데. 넌 여기 있어라. 여기 있어라. 뒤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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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뚱. 잘 놀고 있어. 간다. 빠이빠이.